좋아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감정을 전하는 영어 한 문장입니다. You're so thoughtful. 넌 정말 세심해 라는 뜻입니다. 이 문장은 상대방의 작은 것까지 신경 써줄 때 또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챙겨줄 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. 여자가 감기에 걸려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남자가 약과 죽, 따뜻한 차를 들고 찾아옵니다. 여자가 놀라며 말하죠. You didn't have to come. I told you I'm sick. 안 와도 됐는데. 아프다고 말했잖아. 남자가 가방에서 꺼내며 대답합니다. I know. That's why I'm here. I got you ginger tea, the kind you like. 알아. 그래서 온 거야. 생강차 샀어. 네가 좋아하는 거. 여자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해요. You even remembered my favorite tea. You're so thoughtful. Thank you. 내가 좋아하는 차까지 기억했네. 넌 정말 세심해. 고마워. 남자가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. Of course. Now rest. 당연하지. 이제 쉬어. 여기서 포인트, thoughtful은 생각이 깊은, 세심한, 배려심 있는 이라는 뜻이고요. You're so caring 이라고 하면 넌 정말 배려심이 깊어 라는 비슷한 표현이 됩니다. 오늘의 한 문장, You're so thoughtful. 배려받을 때 꼭 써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표현도 함께 공부해요.